네, 오늘 칠월 사일이죠. 저희 하이라이트의 영원한 리더 두준이 형이 생일을 또 맞았습니다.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. 네, 생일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. 어, 두준이 형이 촬영이 워낙 바쁘다 보니까 제가 어, 못 만난 지가 또 오래됐어요. 어, 생일 축하하는 마음에서 비스트의 Happy Birthday 듣고 올게요. 네, 비스트의 Happy Birthday 듣고 오셨습니다. 아, 비스트인데 목소리가 하나만 들리네요. 예, 요섭이 형 혼자 불렀어요. 저 안 불렀어요. 예, 또 이 노래가 두준이 형이 나왔던 시트콤 볼수록 애교 만점의 오에스티예요. 예, 그래서 조금 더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.
척해요. 당신을 기다리는 내 눈빛 알잖아요. 이리 와요. 포근한 꿈 꾸자고요.
내일도 제 꿈에 놀러오세요.